형, 시동 한번 걸어줘봐. 야, <laughs> 야, <laughs> 우와, 뭐야. <laughs> 파란물, 파란물 아니야 지금?
뭐냐 이거는? 와, 또라이야 또라이.
미친 새끼. 네, 안녕하세요. 라이더 대니입니다. 오늘은 비엠더블유 M 천 알알 타는 인플루언서 진민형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아마 바이크 타는 사람들 중에 인스타그램을 한다 하면은 거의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팔로워 수를 보유하고 있죠. 아침에도 제가 진민형 인스타 팔로워 수를 봤는데 거의 이십칠만 명에 육박하더라고요. 장난 아니죠. 어쩜 그렇게 팔로워 수가 많은지 모르겠어. 그래서 진민형이랑은 오늘 강화도 투어 갈 예정입니다. 강화도에 강만장 찍고 새로 생긴 강만장 이 호 블랙바트에 갈 예정이고요. 오랜만에 투어 가는 거라 설레기도 한데 거리가 꽤 있더라고요. <laughs> 백 킬로미터가 좀 넘고 가는 시간은 한 세 시간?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나오더라고요. 중간에 한 번 정도는 쉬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R6 배기음도 미쳐버리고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지난 영상에 한번 언급한 적이 있긴 한데 그 서보모터 힐텍 캔슬러라고 그걸 꼽았더니 경고등이 사라졌어요. 또다시 뜰지는 안 뜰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또 뜨게 된다고 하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투어 가기 전에 고급유 주유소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고급유 만땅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주 그냥 목 끝까지. 오케이. 제 바이크 보면 조금 달라진 게 포크 슬라이더랑 리어 슬라이더 장착했고 여기 후크 볼트까지 마스터 실린더 캡이랑 뒷브레이크 오일 캡이랑 이거 엔진 오일 캡까지 다 바꿨습니다. 완전 파랑파랑하게 바뀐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면은 알식스를 타는 것보다 튜닝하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너무 한 번에 튜닝하면은 안 되는데 원래 조금씩 튜닝하는 그런 맛이 있잖아요. 다 나와라. R6 나가신다.
진민형이 유튜브도 데뷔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카메라 세팅하는 거랑 마이크 세팅 이런 것 좀 잡아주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날씨 미쳤다. 야, 불법 유턴 시원하게 갈겨버리시네. 들어가지. 멋있다, 멋있어. 루트원으로 오라 그래야겠다. 아, 여기서 진민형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잘 들려?
어.
아, 좋아, 좋아. 형, 유튜브 데뷔한 거 맞지?
아니, 어, 아니 오픈 벤트가 되게 어색하다. <laughs> 그래서
<laughs> 자, 이제 가보자고. 형, 시동 한번 걸어줘봐.
어,
어, 아까 소리가 장난이 아니던데, 이거?
그냥 딱 듣기 좋은 사운드야.
어. 야, <laughs> 어, 소리 뭐야?
이게
어, 기변해야 되나?
속간이거든.
어,
속간에다가 이 삼 점 이, 삼 점 이라고 저기가 다 티탄이어가지고
어, 어, 어,
생각보다 소리가 크고, 일단 비엠의 특징, 냉간
어. 냉간이 뻥 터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 폭탄 터지는.
처음에 이제 좀 소리가 크고 이제 죽어 한번.
어, 맞네.
그럼 또 조용해? 아니, 세차를 못 해가지고 좀 지저분해. 나중에 세차하고 찍어줘, 세차.
<laughs> 아이, 박, <laughs> 박제를 시켜놔야겠구만.
에헤, 에헤. 보자고.
가보자고. 로드는 바꿔가면서 왔다 갔다.
어, 원래 두 명이면은 좀 자유롭게 가는 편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내 거 알식스 소리가 작은 편이 아닌데 묻혀버리는데?
어. 슬립온 대 슬립온에서 내가 조금 큰 편이지.
아,
사실 나도 풀백이랑 다니면 내 거 소리 못 쳐.
아, 그거 오스틴 풀배기 박으면 진짜 징역이겠는데?
그치?
어, <laughs>
못하지. <laughs> 뭐 법적으로든 아니든 못해. 그냥 너무 커.
어,
자, 오늘 합류하자.
오케이. 들어와도 됩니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들어가.
<laughs> 가버려. 일단 요 막히는 데를 탈출해야 돼.
탈출하자. 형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돼.
아, 진짜로?
어, 나 맞춰주는 편이긴 한데 그렇다고 버리고 가면 안 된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뭐 요 정도는.
귀엽지?
음.
아, 날씨 좋은데?
어, 미쳤어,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긴 한다.
응. 맨 앞으로 건법 쓰고 싶은데 여긴 너무 좁다.
형 이제 유튜브 시작한다고 착한 척 하는 거잖아.
어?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나는 원래 준법 정신이 뛰어나서 정속 주행?
어, 어, 어.
어, 법규와 질서는 무조건 지키기.
어, 음, 아닌 것 같던데. 막 차가, 차, 착한 주행 하는 것 같던데. 아닌가?
아, 예.
<laughs> 좋아, 좋아. 오늘 알식스 엔진 뽀사보자, 그냥.
<laughs> 뽀사버려.
엠천은 엄청 뜨겁지 않아?
아, 뭐 리터는 내가 봤을 때 다 비슷한 것 같아.
어. 아, 그래?
그 두카티 계열 말고는 뭐 알원, 스천 뭐 이런 건 다 비슷한 것 같아, 타보니까.
어, 어. 음. 알식스랑 비교했을 때 어때? 알식스는 애기야?
알식스는 엔진열이 있었나?
<laughs> 아, 그 정도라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알식스도 뜨거운 편인 거는 사실인데 더 심한 걸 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안 느껴지지, 알식스가.
어. 그니까, 어. 어. 빨간불.
아, 그리고 뭐가 그렇게 다르냐라고 이제 또 많이들 물어보시거든.
아, 아,
다른 건 모르겠고 이 브레이크, 어, 이게 미쳤어.
어. 어떤 게 더 좋아?
비엠더블유 브레이크가 다들 그렇게 브레이크를 찬양하는지 알 것 같아.
어,
내가 알원 잡듯이 브레이크를 잡았거든?
어.
진짜 뻥 안 치고 잭나이프 됐어.
<laughs>
그것도 막 확 들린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럽게 쓱 들렸다가 쾅.
이거 근데 브레이크 튜닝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순정이 M 브레이크여가지고 엠 천 알알이라서 어떻게,
어. 아, 음. 엠천은 그러면 따로 뭐 튜닝하고 그럴 게 많이 없겠네.
그치?
어,
사실상 뭐 서킷하라고 만든 바이크니까 어떻게 보면 공도에서 과분한 사양이긴 하지.
그렇지. 어, 어.
그 앞에 주유소를 들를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팝콘 소리가 너무 예뻐. 이쁘게 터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 약간 비엠더블유 팝콘이 좀 고급지게 터진다.
어. <laughs> 비엠더블유 얘기하니까 비엠더블유 차가 나타나네.
아, 오케이, 봐준다.
어.
고급유, 고급, 아, 저기 있다.
아, 아까 루트원에서 음료 하나 마셨다고. <laughs> 화장실 겁나 마렵네.
어.
형, 나 또 갔다 올게.
<laughs> 어?
세나로 그, 나 오줌 싸는 소리 들릴 수도 있어.
뭐야.
어, 형 오줌 싸는 소리 들려?
잘 안 들리는데? 좀 약한가 본데, 대현이?
아, 아니야.
<laughs> 이러면 괜찮아?
기름? 나 형 만나기 전에 풀땅으로 넣고 왔지.
어, 오케이.
음, 준비된 남자라고.
어, 준남.
어,
가볼까요?
가보자. 나는 아무렇게나 타도 형이 따라올 수 있잖아.
아, 그럼.
오케이. 와, 시원하다. 우후! 가보자.
어허,
아, 시원하다.
너무 좋은데?
야. <laughs> 우와, 뭐야. <laughs> 야, 후적 소리 장난 아니다. <laughs>
단단석 여기다.
오케이.
뿌이.
<laughs> 나도 뿌이.
<laughs>
<laughs> 버스에서 여성분이 형 쳐다보는데?
아! 이런
<laughs> 나 복귀할 때는 용달 부를게, 형. 아, 뜨겁다.
용달, 용달 블루네.
<laughs> 용달 불러.
<laughs>
아, 또 형 아직 아니랄까봐. <laughs> 형도 지금 헬멧에 땀나지?
뭔가 축축한 느낌은 드는데?
<laughs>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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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유턴을 저렇게 못하면
야, 심각한데? 오, 뭐야? 파란물, 파란물 아니야, 지금?
뭐냐, 이거는? 와, 또라이야, 또라이.
미친 새끼. <laughs> 여기서 좌회전이다, 형.
어.
와, 저건 진짜 유튜브 박제다.
아니, 아니, 이 동네 뭐냐? 아니, 다시 안 온다.
<laughs>
<laughs> 다시 안 온다. 이거 어디야, 여기. <laughs> 아, 무슨 고담시티야, 무슨. 법, 이 동네 법이 없어.
아니, 아, 뭐 신호 다 제껴. 여기는 뭐 안 걸리나 봐.
아, 형 그래도 여기만 조금 지나면 뚫린다.
음.
여기랑
광명 지나면 이제 김포야.
어, 여기 신월? 신월 그쪽 지나면 뚫리네.
광명이랑 김포 차 막히기로 유명.
아, 아, 그러네. 벌써 이 시간대부터 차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퇴근 시간대는 장난 없겠는데?
어우, 죽음이야.
어, 서울은 진짜 바이크 아니면 지하철이 맞다.
아, 무조건 지하철.
<laughs> 차는 갖다 버려야겠는다 진짜.
어.
어. 와, 씨. <laughs> 아니, 뭔 소린데요.
네. <laughs>
<laughs>
따발총.
와, 대박이다.
으, 으, 으.
으, <laughs> 어이, 놀래라, 씨.
아, 개 무섭네, 진짜.
어,
그렇게 한 번에 막 두 개, 세 개 옮기는 차들도 많아가지고.
어.
으.
<laughs>
아직 그 도로에 그 아지랑이 같은 건 안 보이네.
나 그 이글이글 거리는 거.
어.
<laughs> 그거 뭔지 알지? 어, 차 많다. 오, <laughs> 앞에 비싼 차인 것 같은데?
칼브레이킹! 어, 어, 안전거리 확보.
아, 안전거리 벤틀리다.
<laughs> 뒤에서 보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어, 어, 어.
몇 개 떨어져 있는 거야?
저 벤틀리 차주도 웃는 거 아니야? 역시 내 차를 아는구먼 하면서.
그러니까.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어.
어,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어, 그 맞아.
아, 바로 좁혀, 바로 좁혀.
<laughs>
오케이, 안전거리 미확보. 오케이.
미역포.
<laughs>
기다려봐. <laughs> 바로 박제해줄게.
어, 오케이.
어. <laughs> 어.
여기 사거리 건너면 맥도날드가 있거든.
아, 맥도날드.
음.
오케이.
뭐 그 옆에 편의점도 있으니까.
음, 좋다. 음, 쭉쭉 뚫리네, 이제. 아이고, 형, 고생 많으슈.
이제 시작인데 뭐.
어.
<laughs>
<laughs> 좀 쉬었다 가보자고.